오늘이요, 헌재에서 목요일 날 오전 열 시에 최재해 감사원장하고 주가 조작 덮어줬던 이창수 중앙지검장, 조상원, 최재훈 검사를 탄핵 사건에 선고한다, 이게 나왔어요.
이창수.
의견이 겁나게 분분한데
아.
네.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속보로 떴을 때 십삼 일 날 헌재 뭐 이게 있다, 심판 있다, 이게 선고 있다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갑자기 설렜었거든요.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데 보니까 예, 제가 뭐 들어가니까 아니었어.
제목만 보고 해.
<laughs> 그래서 많이 허탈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 때문에 실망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쪽이에요.
어.
여러 가지 면에서 하나씩 이야기 한번 해보시자고.
하나씩 이게 막 처리하는 과정인 건가요, 그러면?
어.
일단은 실망감을 준 건 사실이에요.
음.
음.
약간 설렜다니까.
왜냐하면 이번 주에 모든 언론과 어, 경찰 관계기관들은 이번 주 늦어도 빠르면 수요일, 늦어도 십사 일에는 선고가 있을 거다라고 예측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지난주 금요일, 금요일 평의가 종합평의였대요. 그래서 모든 쟁점을 어느 정도 다 완전히 정리하고 평결만 남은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선고가 임박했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윤석열 풀려나면서 바뀌어버린 거예요.
음.
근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도 처음에 변론을 시작해 탄핵 심판 변론 시작했을 때 어떤 사건보다 윤석열 탄핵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검사 탄핵 선고를 이번 주에 잡아, 선고 기일을 잡아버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거는 실망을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연속해서 선고를 하는 경우가 없다, 이런 이제 뒤에 사족이 붙었단 말이에요.
예, 예, 이틀
예.
그러니까 목요일 날 발표하면은 금요일 날 어, 윤석열 탄핵은 언론 예상을 빗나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연속 한 적 없다.
네.
하나씩 한번 짚어보시자고. 그런데 헌재 역사상 연속 선고한 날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고요.
음. 있어요, 있어요.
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 선고를 하는데 내일쯤 금요일에 한다고 할 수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가능성은 좀 희박해 보여요.
네.
음.
아, 또, 어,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헌재 막 그 도면하고 막 폭동 일으키려고 이미 준비하고 있어서 그거에 대비해서 갑작스럽게 발표하고 또 그날 선고하는 거 아니냐 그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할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저거는 결론이 났다는 거잖아요.
예, 예. 네.
최재해하고 주가 조작 덮어준 검사들은 결론이 났다는 거고, 그러면 이런 측면도 있는 거죠.
음.
원래 예상은 한덕수 결과가 더 먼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음.
네.
한덕수는 뒤로 또 밀렸어.
음.
네.
그러니까 원래 헌법재판소에서 했던 말은 그 무엇보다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먼저 선고를 내릴 것이다 라고 그쪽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게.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지금 최재해하고 검사 세 명에 대한 탄핵 결과를 먼저 낸다, 이 이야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 선고에 여덟 명의 재판관이 서로 안 맞고 있는 거예요.
아.
제가 들은 발언은 딱 한 명, 한 명이 지금 기각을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누군지 이름도 알아.
음.
예.
정신 아니야.
아 또 의외로 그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예상외로 정신 아니야.
예예. 그 의외로 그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제가, 제가 들은 바로는 그분 여성분이시고요. 어.
음.
아 그럼 한 명 누군지 알겠네.
우리가 청, 청문회 때 정말 독특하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분이세요.
음.
음.
채팅 한번 써봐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현재로서는 칠 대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문제는 이렇게 소수 의견이 나오면 내가 보기에 그 사람은 자기 이름 소수 의견으로 탄핵 기각을 내도 좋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헌법재판관들 입장에서는 전원 일치로 가야 공론분을 막는다라고 설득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사실은 오늘이 윤석열 최후 변론하고 이 주째 되는 날이에요.
예. 네.
노무현 대통령 박근혜보다 지금 이제 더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라고.
아 너무 아
지나버리고 있는 거죠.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헌법재판관 하나를 맞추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사실은 아마 금요일 날 낼 가능성이 매우 높았는데
네.
네.
일단 먼저 이것부터 하자.
예.
날짜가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냐라고 주장을 한번 해보는 거죠.
예. 예. 정확합니다.
음.
근데 숫자는 취재가 안 된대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헌재 이렇게 출입하는 기자들과 이렇게 저렇게 판사들 계속 해봤는데 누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취재가 안 된다, 안 뚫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안에서 지지고 볶고 완전한 여덟 명 결론을 못 내리고 있는 상황은 추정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런가요?
취재됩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뒤로 밀린 것 같다라고 지금 솔직히 조금 조심스럽게 말해주더라고요.
어. 자, 그러면 예상을 한번 해보자고.
예, 네,
오월 십사일 날 아니면 저는 다음 주 월화 한번 보거든요.
예. 다음 주 월화.
음. 아니, 가능성이 낮긴 하지만 이번 주 금요일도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예, 예,
아까 임세은 소장의 이야기의 그런 논리로도 가능해요.
음,
음. 저는 십사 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십사 일을 예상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 지금.
왠지. 예예예예.
<clears throat> 예,
예예예. 아니 네 예.
저게 페이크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거 약간 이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이분들 약간 양념친 느낌이에요.
음.
양념을 한번 때린 다음에 그다음에 십사 일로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느낌도 지울 수가 없고 그리고 아까 우리 김남국 의원님 뭐 안에서 이러지만 저는 제가 또 안에 들은 얘기 또 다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탄핵에 대한 결정은 이미 다 모두가 공감하고 있대요.
음,
그러니까 파면에 대한 건 모두가 공감하는데 그 안에 소수 의견을 어떻게 낼 것인가 그걸 조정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음.
그런 맥락이에요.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예예예.
같은 의견인 거죠.
같은 거예요? 저 예예.
예, 예.
전원 일치를 내는데 나 소수의견 내고 싶다는 사람이 있는 거야.
예예예.
왜 우리 박근혜 탄핵도 소수의견으로 세월호 사건도 탄핵 사유가 된다라고 내면 그게 그대로 기록에 남잖아요.
음.
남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지금 최재하고 검사 세 명 탄핵 결과가 혹시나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 안 나와도 저는 실망할 필요가 없다.
예. 음.
음 음.
그거 잡당은 다 털어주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 뭐 탄핵 사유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사안으로 탄핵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라고 발표를 던져놔.
음.
그러면 극우는 환호하겠죠.
네.
환호하죠.
그때 윤석열 파면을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한번 추정을 해보는 사람들이 많아.
음.
지금 현재로서는.
네. 네. 지금 워낙 그 윤석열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집단들이 너무나 비정상적이고 너무 폭력적이어서 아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헌재가 침탈되지 않고 뭐 조금 안전하게 그렇게 선고가 되는 방법을 여러 가지 마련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추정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저는 다음 주 넘기기가 어려울 거라고 봐요.
아, 다음 주 넘기면 안 되지.
다음 주 초예요.
예, 예. 네.
예.
지, 지금 예상은 다음 주 초라고. 왜냐하면 헌법재판관들이나 헌법재판소도 어디 무인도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맞아요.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거야. 본인들도 십사 일 날 내려고 했을 거예요.
음.
네.
근데 조금만 더 안전장치를 만들기 위해서 금요일도 아니고 목요일에 발표하는 거잖아요.
네.
그건 제가 봤을 때는 극우를 위한 일종의 페인트 모션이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계속 밀리면 밀릴수록 국론이 분열하고 사회적 갈등이 더 높아지는 그 상황이거든요.
네.
헌재 막 공격하겠다고 지금 난리예요. 그리고 구, 아스팔트 극우들은 지금 뭐 무슨 뭐 내란 성공한 것 마냥 미쳐서 날뛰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헌재도 저 미쳐서 날뛰고 있는 세력을 그냥 눈에 가만두고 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음. 음. 예.
상식적으로. 그래서 계속해서 판결 선고에 대한 압력이 계속 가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일주일 이상 더 미뤄둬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미뤄둘 이유가 있었다, 합당한 근거나 정당한 사유가 있었으면 미뤘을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러나 윤석열 변호인 측에서도 변론 제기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증거조사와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절차적인 문제나 법적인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공수처 수사권, 뭐 수사권 논란이라고 주장을 하는 주장이지 불과하지만 그 증거, 공수처의 어떤 수사한 증거는 증거 채택 하나도 안 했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 증거와 관련된 증거 채택과 관련된 논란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저는 어, 헌재가 미룰 정당한 근거도 없고 미룰 수 있는 사유가 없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 미루기 어렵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다음
예.
예.
주 초도 저는 한번 생각해 보는 이유가 그것
예. 음.
네.
때문이거든요. 이게 좀 소프트한 거 몇 개 던지고, 자 이제 불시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양념, 양념 던져 놓고.
체제 기각될 때, 뭐 검사 세 명 기각될 때 이렇게 하면 약간 좀 극우 쪽 입장에서 약간 이완되는 측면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여러분 박근혜 탄핵 주문 딱 그, 그 당시에 나올 때 처음에 흘러갈 때는 이거 기각인가 할 정도의 흐름이었어요.
맞아요. 앞에 나 나쁜 거 막 나열돼 있잖아요. 기분 나쁜 것들.
어. 자, 이런 측면이 있어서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이번 주 금요일 발표가 물 건너간 건 일단 아니다.
음.
그렇지만 다음 주 초 늦어도 중반까지는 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굳이 금요일에 우리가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예.
법에 정해진 것도 아닌데.
맞습니다.
다만 금요일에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큰 걸 던져요. 그러면 금요일 날 이걸 던지고 나서 주말에 밖에 안 나가고 집에서 쉬어야 돼요.
음 음.
출근을 안 할 수 있어서 보안이나 그 헌법재판관들 보안이나 경호에 유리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안 할 수 있어서. 음.
금요일날 선고하고 출근 안 하고 쿨다운 좀 되고.
음.
네.
근데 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 금요일에 대한 기대를 놓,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네.
음.
저도 놓지 않습니다. 네.
통상 이제 헌재가 금요일 또는 월요일 날 중요 재판에 대한 선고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어, 금요일 다음 주 뭐 이번 빠르면 이번 주 금요일이라도 했으면 좋겠고요. 만약 안 되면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늦어도 이십일 일에는 해야 된다.
네.
예.
이게 진짜 길어지면 질수록요. 우리 국론도 분열되고 뭐 거의 광장에서도 분열되고 뭐 국론도 분열되지만 심각한 것은 정말 대외 신인도입니다. 그리고 국가 경제가 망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윤석열이 탈옥되고 나서 바로 이제 외신 씨엔엔이나 뭐 에이피통신 이런 데서도 어, 불확실성이 한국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런 식의 반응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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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런 대외 신인도 국가 신인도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국민 건강에 너무 안 좋아요.
음. 아, 진짜 힘들어.
주말 내내 화가 나고요, 짜증 나고요, 잠이 안 오고 분노하고 그래서 빨리 해결이 돼야 됩니다.
아, 네.
사실 윤석열이 파면이 되면 나머지 일사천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음, 맞아요.
그런 이야기도 있어. 윤석열이가 파면되고 나서 관저에서 안 나갈 수도 있다.
아, 끌어내야 되는데.
<laughs>
아니, 어떻게 안 나가? 본인이 이제 대통령이 아닌데.
아, 근데 그 경호처에서 지킬 명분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런 이야기까지 돌아, 돌 정도로 뭐 윤석열이가 극우 집회 나갈 거다.
그렇죠. 미치겠다.
파면되고 나서.
극우 유튜버 나간다.
또 이런 얘기도 있어. 윤석열이가 윤석열 티비 만들어서 유튜브를 할 거다.
네.
뭐 별 씨발.
저도 그 말 들었어요. <laughs> 석열이 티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어떤 분은 일부러 그러는 건지 아니면 저쪽 분이 모르겠지만 딱 댓글을 이상하게 달아요.
음.
새날만 나이브하대.
나이브한 거 아닙니다.
내가 한마디만 해드릴게요.
<laughs>
그런 분들한테 진짜 이분들이 우리 쪽 사람들이라 한마디만 해드릴게요. 그러면 새날이 윤석열은 파면이 기각된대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유, 그럴 일도 없지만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히 말해서 헌법재판관들 입장에서 다른 걸 다 치워. 국회 침탈하고 포고령 내리고 뭐 한 걸 다 지워.
음.
그런데 윤석열한테 내란에 대해서 꼭 지들이 원하는 내란이 아니라고 칩시다.
음.
이 불법 계엄에 대해서 만약에 기각의 결정이 나오면 다시 계엄이라니까요.
헌법 헌재부터 잡아갑니다.
불법 계엄 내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탄핵이 안 되는 상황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거는 윤석열이 <laughs> 헌법재판관이어도 파면시킬 수밖에 없는 거야.
맞아요.
본인이라도.
음.
그러니까 법리적으로 예를 들면 자, 자잘한 최순실의 무슨 뭐 <laughs> 비선 실세 국정농단으로도 탄핵을 시켰던 헌재가 대통령한테도 형사소추 면제의 대상이 안 되는 내란죄로 이 사람이 탄핵 헌법재판소에 왔는데 이거를 기각하는 건 불가능하다니까요.
음. 내란. 불가능하죠. 본인의 안위를 위해서도 불가능합니다.
어.
예.
이거는 판사일 필요가 없어요. 한글만 알고 법전만 읽을 수 있으면, 그리고 사리 상식적인 판단만 할 수 있으면 판결을 내릴 수가 있어요.
음.
모든 국민들이 다 봤잖아요.
전 세계가 봤어요.
전 세계가 생방송으로.
예예.
이걸 이렇게까지 뭐 두 달 내내 뭐 변론기일 열한 번이나 해야 될 일도 아니잖아요.
음.
하루면 그냥 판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절차적인 어떤 정당성과 헌법재판소에서 정하고 있는 법적 절차, 명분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한 것이지, 그 누구라도 이걸 어떻게 그냥 기각?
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롤러, 롤러코스터를 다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시민들이 힘들어하시는 건 이해를 해요.
음. 아이고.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윤석열 탈옥은 지귀연이나 심우정이가 움직이면 끝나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근데 헌법재판소는 국가의 시스템이에요.
네.
그런 식으로 튀는 결론이 나오는 건 불가능해.
네 네.
오히려 조갑제 이야기처럼 윤석열이 저렇게 나와가지고 어퍼컷 비슷한 것도 하고 그러면 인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하는 이유는 저런 거예요.
음.
다른 것도 아니고 형사소추의 면제 대상에서 내란을 뺀 이유는, 내란이라는 게 뭐예요? 외국인 쳐들어온 게 아니라 음. 내부적으로 친위 쿠데타라는 형식을 빌어서 국가를 절단내려고 했어. 민주공화정을 무너뜨리려고 했어. 요거는 헌법재판소라는 시스템, 정확히 말하면 국민이 움직이는 겁니다.
네. 음.
실제로 노무현 대통령 탄핵 기각시켰던 이유가 뭐예요? 국민 전체가 이거 이런 걸로 탄핵시키는 게 말이 안 돼요.
음.
없었고, 박근혜는 비선 실세가 실제로 국정을 주물럭거려서 이 사람은 국정 운영할 대통령으로서 앞으로의 국정 운영 의지가 없다라고 그래서 파면시킨 거란 말이에요.
네.
음. 이 자는 국가를 대통령이란 직위를 이용해서 영구 집권까지 꾀할 정도로 가장 최악질 범이에요. 이 사람을 파면 안 시키는 건 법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불가능해.
맞습니다. 예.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 그게 제가 봤을 때 팔 대 영인데 소수 의견 한두 명 나올 가능성밖에 없다.
음.
그걸 맞춰가기 위해서 더 신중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금요일 날 나올 수도 있다. 기대를 놓치지 마시라.
네.
그 다음에 저는 이 소수 의견도 뭐 칠 대 일 소수 의견이 아니라 결론에는 탄핵이라고 하는 것에 인용하는 것에는 모두 다 동의하는데, 다만, 다만 거기에 사족을 달아서 절차적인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 법을 어떻게 뭐 해야 된다, 증거조사를 어떻게 해야 된다, 뭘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서 사실인정과 관련된 부분이나 증거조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달리 의견을 낼 것이지 인용 결론을 달리하는 소수 의견을 내는 사람은 없을 거다라고 저는 이렇게 예, 예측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만 원 걸겠습니다.
예예. 네. 어 어? 만 원밖에 안 걸어요?
네, 만 원 코인 거지입니다.
코인왕이? 갖고 있는 코인 한 열 개 거십시오.
코인 거지 만 원 걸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예.
우리가 저희가 나이브하고 뭐가 되게 막 편안하게 이런 결론을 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 안에 헌재 들려오는 얘기, 많은 법조인들 한 얘기는 탄핵은 어쩔 수 없이 피할 수가 없는 일이다. 근데 이 과정이 좀 지난하고 힘든 것뿐이지 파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미 정해진 결론이다라는 게 이제 대다수의 뭐 헌법 재판관 하셨던 분도 그렇고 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다 봤잖아요. 윤석열이 내란 행위를 했고 국민을 총칼로 건-, 겨눴고 실제로 외환도 있을 뻔했던 여러 혐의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빼박입니다. 아니 살인을 저질렀는데 내가 무슨 도구를 뭐 망치를 썼니 칼로 썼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예.
살인을 저질렀는데. 예.
저는 그런 얘기 하나 드리고 싶어. 불안감 조성하는 건 불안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새날 방송 보고 계신 이유가 불안감 때문이잖아요. 실제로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들어도 보자고.
예.
이럴 때 불안감은 다른 걸 떠나서 전파돼요. 근데 그 불안감 중에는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내부를 공격합니다.
맞아요.
대표적인 게 민주당 이엑스엑스더라 하면서 민주당 공격하는 거예요.
음.
음.
어.
나는 그거 굉장히 안 좋은 방식이라고 보거든요.
민주당 너무 안일하다 막 이렇게.
음, 음.
민주당이 지금 더 이상 뭘 해야 돼? 민주당이 예를 들어서 극우들처럼 나가서 저기 법원이라고 때려 부셔야 돼?
그러니까 헌재 부셔버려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다라고 느끼는 건 쟤네들은 불법을 자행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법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럼요.
다만
맞습니다.
예.
우리 같은 진짜 이 나라의 주인인 세력들이 이 시스템을 지키려고 이 개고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럴 때 예를 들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코인, 코인 좀 파시려고 야 뭐 기각된대부터 막 불안감 전파하면은 그 불안감이 계속 전파가 되는 거예요.
전염돼요.
어.
예.
그러실 필요가 없고 우리 주장은 이런 거예요. 우린 점쟁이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다 맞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음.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명분들이 정당화돼야 생각지도 못한 결과가 나왔을 때 더 분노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야, 야 기각될 수도 있대라고 불안감 전파해. 그러면 이제 오돌오돌 떨어.
음.
윤석열 저 탈옥한 너 날이랑 비슷하게 떨어.
음.
그게 싸우는데 도움이 돼요?
안 됩니다.
지금은 불안감에 떨 게 아니라 분노의 에너지로 그게 광장이든 뭐든 간에.
음.
그래서 그 이야기 하잖아요. 광장 못 나오실 만한 분들이 안 되면 포탈에 가서 댓글이라도 좀 달고 헌법재판소 가가지고 파면하라고 글이라도 쓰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그분들 중에 상당수는 같은 편들한테 뭐라고 해?
음.
새날 이야기 들었더니 금요일날 한다며 왜 금요일날 안 하냐?
음.
니들이 나쁜 놈이다. 이런 방식 잘못됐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들이 이른바 그 극우 매국 좀비 세력들이 노리는 게 바로 이런 지점이거든요. 불안감을 자극해서 우리 내부를 흔들려고 하는 세력들이 바로 저, 저들이에요. 거기에 흔들리면 저희는 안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거짓말을 충분히 큰 소리로 여러 번 반복해 말하다 보면 사람들이 믿게 됩니다. 이거를 만들고 있는 게 지금 저, 저희 저 극우 좀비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가짜뉴스 퍼뜨려요. 이거 사 대 사다.
음.
기각된다. 뭐 이런 등등 퍼뜨리는 뉴스가 바로 요런 지점을 파고드는 겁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요. 저희가 아니란 게 아니라 경각심은 갖되, 경각심과 분노는 갖되 너무 두려워할 일은 아니다. 불안해할 일은 아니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자, 그러니까 다른 걸 떠나서 여기 지금 방구석 음악단님께서 불안감을 퍼뜨리는 게 아니고 더 강하게 반격하자는 거예요.
네, 예, 그럼요.
아, 예, 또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다.
아, 무슨
예.
네.
말인지 이해하는데
네.
경각심 갖자.
이, 이 문제의 가장 핵심이 이거예요. 어떻게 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더 강하게 반격하는 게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폭, 폭력 대 폭력
집회 나가는 거, 집회
어, 음,
말고는 방법이 없죠.
나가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댓글 다는 거, 그 다음에 커뮤니티 자기가 자주 나가는 커뮤니티에 글 남기는 거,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에 공유 전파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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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하는 거.
다른 걸 떠나서
네.
음.
이런 거 있어. 지금은 사실은 뭐냐면 윤석열을 파면하라가 아니에요. 우리 쪽에서는 빨리 결론을 내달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국민들이 좋아 미치겠다라고 하면 그러면 그게 영향을 끼치려면 평일날 저녁인데도 집회 사람들이 막 십만 명 이렇게 나와버려야 돼.
그러니까 많이
음.
그 방법밖에 없는 건데, 그러니까 막연한 이야기 있잖아요.
모이는 거예요. 예, 예.
더 세게 싸우라. 어떻게 해요?
음.
방법은 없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라.
음.
할 수 없는 걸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걸 해라.
음, 음.
네.
뭐 법원에 들어가서 막 헌재를 들어가서 때려 부시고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힘든 거야. 저쪽은 지금 칼 들고 싸우는데 우리는 맨손으로 싸워야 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들은 지금 본인들도 알 거예요. 자기들의 운명이 곧 끝날 거라는 것. 윤석열 파면되고 나면 뭐 한 줌의 재처럼 없어질 걸 아니까 지금 더 죽기 살기로 아둥바둥 지금 더 모든 힘을 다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헌재도 게시판 뭐 다 마비시키고 뭐 우리 뭐 집회도 나올 수 있는 사람 뭐 친구 뭐 가족 다 끌어서 나가고 하는 모든 온 힘 정말 죽을 똥 싸는 힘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비슷하게 하면 됩니다.
네.
합법적으로 대신에. 예.
자, 근데 이런 또 이런 측면이 있죠. 뭐가 있냐면은 심우정 탄핵에 대해서 이따가 강유정 의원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심우정 탄핵은 민주당에서 이미 준비는 돼 있어요.
네.
음.
근데 이게 시점이 탄핵 심판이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임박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심우정 탄핵은 잠깐 미뤄두는 거예요. 왜?
음.
윤석열 탄핵으로 막 방향 모아가고 있잖아요, 분위기가.
네. 예.
근데 심우정 탄핵이라고 하는 또 거대 변수가 돌출을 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쉽게 표현해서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한테 빌미를 줘.
네.
음.
야, 민주당 너희들 탄핵 병 걸렸다 하면서 이슈가 우리한테 쏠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음.
현재는 헌재가 윤석열을 파면하는 게 앞에 닥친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심우정 탄핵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정무적 판단으로 잠깐 제껴놓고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하죠.
근데 이제 우리들 입장에서 심우정이가 저지랄 윤석열이를 탈옥시켜놨으니까 왜 저거를 바로 응징하지 않아라고 묻는 겁니다.
음. 음.
음.
그 심정이 어떤 건지는 알겠는데 실제로는 그런 이유가 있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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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서로 어깨에 걸고 나가면 이긴다니까. 걱정하지 마.
맞아요. 네.
박근혜 때는 뭐 쉬웠나?
맞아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시스템과 국민을 믿으세요.
음.
절대 대한민국 후퇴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국민이 이깁니다. 네.
자, 일 부 마치겠습니다. 정찬우님 감사합니다. 그지 발사계님, 힘드시겠지만 선고 날짜 예측 좀 잘해주세요. 우린 점쟁이가 아니에요.
<laughs> 예.
우린 당위성을 이야기할 뿐입니다. 이건 어느 누구도 못 맞춰. 이재명 대표도 못 맞춰.
음.
축하 파티 회식 날짜 분개 임세은 소장님 사랑합니다. 마차님보다 더.
<laughs> 어허.
양다리 걸치시네.
<laughs>
자, 박민규님 공공일공 수감 번호인데 다음 번호는 공공일팔입니다 하셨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어.
아, 너무 재밌어요, 이거.
세뿌님, 세뿌님 감사합니다.
너무 웃겼어, 아까.
자, 일 부 끝.